자, 천백이십육 번 문제 봅시다. 자, 친구들 이제 지문에 관련된 문제 감 좀 잡겠습니까? 자, 얘도 한번 봐보자. 자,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인 용수철 저울이 있다라는 거야. 이 용수철 저울에 십 그램의 물건을 달 때마다 용수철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씩 늘어난다. 자, 얘도 뭔가 양초하고 비슷한 문제죠. 자, 용수철이 있는 거야. 자, 이렇게 용수철 저울이 있는데, 자, 애초에 얘 길이가 얼마라는 겁니까? 이십오 센티미터. 자, 근데 여기 물건을 단단 말이야. 물건을 뭘 달겠죠. 이렇게 달아버리게 되면 어떻게 십 그램의 물건을 달 때마다, 자, 만약에 십 그램의 물건을 달았어. 이거 아주 과학 기본적인 건데 당연히 용수철이 늘어날 거 아니야. 달면 이렇게 해서 뭐가 늘어나겠죠. 이해 갔습니까? 뭐 이렇게 될 거야. 얘는 안 달았다 치는 거고. 자, 이래 달게 되면 얘가 어떻게 이렇게 늘어난다는 거죠. 근데 얼마? 이 센티미터 늘어난대. 뭘 달면은 십 그램을 달면은, 그럼 이십 그램 달면 사 센티미터 늘어날 거고, 지금 어떻게 됩니까? 무게하고 길이하고 연관관계가 있죠. 둘 다 같이 증가하면 증가하는 이런 일차함수식 기울기가 양수일 때 그런 양상이 보인단 말이야. 그럼 뭐란다? 점 두 개를 만들 거야. 항상 뭐라냐면 일단 아무것도 안 한 상태의 디폴트 값일 때를 해줘야 되는 거야. 자, 아무것도 안 달았으니까 얘는 뭐야? 영 그램이겠죠. 그러니까 쌤이 무게하고 지금 뭐냐면 늘어난 길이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출 거야. 아, 이게 용수철의 전체 길이를 묻고 있으니까 그냥 용수철 길이를 하자. 그게 낫겠죠. 항상 문미를 봐. 문미를 보면 여기 지금 뭐가 있습니까? 용수철의 길이 묻고 있으니까 그냥 얘를 용수철 길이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뭐란다? x, y를 잡을 예정이야. 그럼 앞에 있는 것은 그램이 단위가 될 거고 뒤에 있는 거는 센티미터가 단위가 될 거야. 자, 아무것도 안 달았어. 영 그램일 때 얼마입니까? 이십오 센티미터죠. 근데 내가 만약에 십 그램을 달게 되면 이 센티미터 늘어나니까 이 센티미터 지금 미친 거야. 이십오에서 이 센티미터 늘어나니까 이십칠이 될 거야. 용수철 길이는. 이해 갔습니까? 자, x의 값이 영일 때 y의 값. 얘가 y절편이지. 어, 개꿀 하나 땡겼고. 자, 그리고 기울기 구합시다. 자, 기울기는 x의 변화량 십 빼기 영분의 y의 변화량 이십칠 빼기 이십오. 그럼 얼마 됩니까? 십분의 이가 되니까 오분의 일 되겠죠. 자, 식 만들어졌죠. y는 기울기 오분의 일 x 플러스 이십오가 되겠네요. 자, 문제는 뭐냐면 지금 사십오 그램의 물건을 달았을 때 용수철 길이. 자, 사십오 그램이면 그램이니까 x값이죠. 그럼 x가 사십오일 때 그에 상응하는 y값을 알고 싶다라는 거야. 그럼 y는 오분의 일 배에 곱하기 x 대신 얼마를 사십오를 집어넣으면 되겠지. 플러스 이십오 될 것이고, 오, 구, 사십오. 자, y는 얼마 되죠? 하면 구 더하기 이십오니까 답이 나왔네요. y는 얼마? 삼십사. 자, 답이 얼마다? 삼십사 센티미터. 얘가 답이.